나는 서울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살고 있다. 이 도시의 변화는 우리 가족의 운명을 끊임없이 바꾸어 놓았다. 강남은 더 이상 우리 가족이 속할 수 없는 곳이다. 하지만 부모님은 강남에 살기를 계속 고집하고 있다.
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어느 빌라촌. 이곳엔 생활비 마련하기도 빠듯한 한 가족이 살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들은 한때
경제 호황 속에 나는 늦둥이 외동딸로 태어났다. 중산층 가족의 아파트 키드로 자랐다.
아버지의 사업은 승승장구하고 그 덕에 남부러울 것 없을 만큼 풍족한 생활을 누리던 때도 있었죠.
영원할 것 같았던 우리 가족의 세상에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.
그것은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닥친 경제위기 속에 아빠의 사업마저 도산하고 마는데요.
사춘기 무렵 작은 빌라로 이사를 왔다. 부모님은 일 년 뒤쯤 다시 아파트에 돌아갈 거라고 했다. 그 뒤로 십오 년의 세월이 흘렀다. 부모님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부동산에 대한 믿음만은 오랫동안 버리지 않았다.
그 후에도 계속된 부동산 개발 열풍 속에서 땅이 돈이 된다는 믿음, 급기야.
그 민지 일러 보고 주고
아니, 돈이 어딨어서 이걸 계약을 해.
백만 원 카드로.
카드로, 신용카드가 어딨어, 내가.
아니 그거 받았는
제작비 받은 걸로 이거 투자를 하라고?
백만 원 하면 되지.
부모님은 여전히 과거에 갇혀있는 것만 같다.
결혼 후 서울로 올라와 건설 사업에 뛰어들었던 아빠.
화학공장 노동자였던 아빠는 하루아침에 사장님으로 변신했다. 평범한 주부였던 엄마도 건축사업에 함께 뛰어들었다.
한 달에도 몇억 벌 때도 있고 뭐. 일 년에 뭐 십억 버는 건 쉬웠습니까? 그 당시에는 진짜.
일 년에?
음.
억소리 나게 잘 나가던 부모님이었지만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다 그만.
눈 깜짝할 사이 아빠는 모든 것을 잃었다.
그렇게 사업이 실패하자 살던 집까지 잃고 월세를 사는 가족. 그런데
예, 예.
민지네가 이제 너무 오래 계셔서 나가시고 나면은 집을 새로 싹 꾸미려고 그랬는데 민지네가 이거를 고치주라 하니까 더 계실 낀가 싶어 말씀 못 드려서 더 계실 거예요?
오래, 예. 그러니까. 그러니까. 오래, 오래 살다 보니. 예, 그래요. 예. <laughs> 어제 뭐, 좋아질 때까지.
집주인은 리모델링 계획을 얘기하고 떠나죠. 그 후 비상대책회의가 열린 가족.
여기서 이십 년 뒤까지 여기서 살 거야? 근데 월세 어떻게 내?
그 나는 나, 나는 나갈 생각하고 있지.
어딜 나갈 건데, 뭘 어떻게 해서 나갈 건데?
그럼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그래, 뭐.
어디서 돈 나올 데는 없는데 이 집마저 나가야 할 위기.
이사 나오래.
어?
집 이사 나가래.
언제?
한 일 년 뒤에, 일, 이 년 뒤에.
아니 곧 나가.
왜?
돈 좀 생길 그 이, 이번 주 돼봐야 그럼 저,
돈이 생길 것 같다던 아빠의 목소리가 급격히 작아지더니 불쑥
일 년 있다 나가래.
그러니까 일 년에서 일 년 반 뒤에 여기 원룸으로 다 개조한대, 집을.
이거,
응. 다른 대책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?
말하고 있어.
뭐 어떻게?
조용히 생각에 빠지는 것 같았던 아빠는 잠시 후 대책 찾으려다 그냥 대자로 누워버리고 말죠. 이 상황에 정신이 번쩍 든 것 같은 엄마는 갑자기
차라리 딸고 딸고 사 짓는 게 안 낫겠나.
건물은 무슨 돈으로 짓고?
그러니까.
여전히 땅, 땅, 땅! 진짜 떵떵거리던 예전만큼은 아니어도 마음 편히 살고 싶은 딸의 바람은 이뤄질 수 있을까요?
복권에 사야겠네.